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시세는 뭐 아직까진 크게 조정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흘러가고 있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내가 과연 어떻게 어떤 코인을 좋은 건지 판별을 하냐, 그리고 어떤 코인이 앞으로 살아남을 만하냐, 그래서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오늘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조시 라거가 이제 어떤 한 차티스트가 있는데 그 사람 의견을 동의한다 이런 얘기를 해요. 보통 보면 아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똑같은 차티스트다, 똑같은 유튜버가 다른 유튜버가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관해서 동의한다 이런 얘기를 자, 자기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잘 하진 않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그건 아실 거예요. 내가 만약에 능력치가 엄청 좋아, 어, 인사이트가 되게 뛰어나. 근데 어떤 사람이 나이가 되게 어리고 그 사람도 되게 인사이트가 좋아. 그러면은 긍정적이게 간간히 얘기는 해주거든요. 그 사람을 추천도 많이 하고. 근데 지금 보면 조시 라거라는 이 사람이, 이 사람도 이제 네임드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어, 누군가가 이, 이 그, 어, 언급을 했어요. 시세에 관해서. 비트코인이 이제 본인이 생각을 했을 때, 음, 이틀 안에 만 달러까지 올라갈 거다. 만 달러를 돌파할 거다. 근데 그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될 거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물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사람들이 뭐 이런 식으로, 어, 긍정적이게 지금 장세를 아직까지는 보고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도 뭐 그냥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어, 너무 욕심이 크지 않다. 그리고 내, 내가 이제 투자한 코인이 두 배 이상 올랐으니까 뭐 원금은 빼겠다. 이러신 분들은 분명히 중간에 어느 정도 덜어내실 필요도 분명히 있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쨌든 초반에 엄청나게, 어, 되게 저렴한 가격에 들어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설상 여기서 조정이 온다고 해도 무슨 걱정이겠어요. 어, 어쨌든 지금 현재 이제 그런 걸 말씀드리는 거고, 이 사람들 의견을. 어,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영상에 들어가서 소희짱 유튜브, 여기 소희짱이라고 아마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예전에 이제 티비에도 나오셨는데 이분이 이제 그 비트코인을 자기가 접겠다, 이 암호화폐를 떠나겠다 이렇게 발언을 하셨어요. 그래서 간간히 비트코인이나 뭐 그런 거에 관해서도 발언을 하셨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오락실에 있는 거 게임을 이렇게 막 들어올리는 거 있잖아요. 집게로 오백 원 넣고 하는 거, 그런 거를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 그거에 관해서는 한국에서 아마 제일 잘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 이 사람이 그 뽑기 하는 거는. 근데 이십칠 점 육만 명. 저도 이 사람 거를 되게 좋게 보고 사람도 되게 좋게 보고 되게 재밌어요. 말씀하시는 게. 근데 이분 영상을 제가 봤거든요. 근데 여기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을 접었을 때가 언제냐면, 오늘 영상에 올라온 거는 어저께 정도 돼요. 근데 그 시세가 언제였냐면 비트코인이 천육십만 원일 때, 그때 이제 영상을 오시, 올리셨거든요. 본인이 다 손절매하고 다 털었어, 현금으로. 실제로 제가 이제 영상에 찍힌 걸 봤는데, 근데 이분이 그런 말씀을 해요. 본인이 오천만 원을 넣었는데 거기서 지금 천이백만 원인가 남았대요. 그래서 어쨌든 이것저것 다 계산하면 오천만 원 자기가 잃었다. 어? 그러면서 절대 비트코인 하지 마세요. 비트코인 하면 안 되는 이유 일곱 가지를 올렸어요.
제가 영상을 호기심 있게 봤는데 어, 이 소희창님을 제가 디스하자, blame하자, 막 약 올리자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영상이 아니라 이분이 일곱 가지를 얘기했는데 다 맞는 얘기야. 어. 그러니까 이분이 뭐 손해를 보셨긴 하지만 어쨌건 이분이 마음 되게 가슴 아픈 마음을 어, 하고 이제 손절을 하고 나가셨을 땐 다 일곱 가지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아니, 저도 공감해요. 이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 다, 다들 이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 틀린 말 진짜 하나도 없어. 근데 어쨌건 이분이 떠나시고 나서 코인이 조금, 조금이라도 이제 오른 건 사실인데 가장 크게 작용한 게 이제 어떤 거냐면 아이씨오라는 거죠. 아이씨오를 많이 하셨나 봐요. 근데 코인을 많이 잃으셨어. 저 같은 경우도 아이씨오에 투자해가지고 제가 날린 비트코인만 이십 개가 넘을걸요, 아마? 네. 그러니까 저도 왜 제가 제 방송에서 그런 거에 관해서 이제 언급을 자꾸 하냐면 저도 그런 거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 실제로 제 자신이 괜찮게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분석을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체가 없어. 예. 허당인 게 허다하다는 거죠. 아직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거를 구분하자, 그런 의미에서 이번 방송을 만드는데 처음에 뭐 화이트 페어, 화이트 페이퍼는 되게 그럴싸하죠. 뭐 하늘에 있는 별도 따줄게, 뭐 별에 별 얘기가 다 있어, 다 현실적으로 될 것 같고. 근데 런칭을 하고 돈을 사람들한테 긁어 모으고 결국에는 돋보기로 예리하게 까보면 다 scam이야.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유튜버를 하는 사람들 그리고 블로그질 하는 사람 중에 거기다가 카톡 아이디나 전화번호를 얹어놓고 본인들한테 투자 질문을 해라, 투자 문의해라, 그렇게 유도하는 사람들이 제가 보니까 간간히 있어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사람 개개인이, 개개인들이 이 코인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벌었다면 이런 식으로 전문가 행세하면서 앞에 나와가지고 사람들한테 수수료 따먹으려고 하진 않아. 내가 너한테 포트폴리오 가르쳐줬으니까 돈 내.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 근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이런 사람들은 전문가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전문가 행사하면서 카톡 문의 받고 투자 문의 받는, 투자 문의 받아서 사람들 돈 갈취하려는 사람들. 예, 그건 아니라는 거죠. 어쨌건, 예, 그런 걸 말씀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드리, 드리는데, 자, 항상 제가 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어쨌건 가장 중요한 건 암호화폐 생태계의 모든 일, 일들은, 모든 중앙의 핵심에 있는 거는 사실은 디지털 currency 그룹이라는 거지. 예. 이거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오늘 얘기도 끝까지 한번 풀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어쨌든 나스닥도 디씨지 그룹에 어, 투자가 돼 있고, 에이치에스비씨, 시티뱅크, 그리고 유니온뱅크, 웰스파고 다 개입이 돼 있어. 중간에 마스터카드가 껴있고 코인베이스도 껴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디씨지그룹이 지캐시, 리플, 코인데스크, 제이피모건은 지캐시. 자, 일단 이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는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나쁘지 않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한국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왜 상패코인이 왜 여기 있냐, 왜 이걸 추천하냐라고 이제 저한테 말씀하실 분도 있어. 마, 저한테 말씀을 하지 마시고 왜 상패, 상패코인이 여기 포트폴리오에 있냐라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미국에다 직접 전화를 해보세요. 여기 전화번호 있죠. 미국 번호 돌리시고 이일이 번에 육육팔에 일사이칠 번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너네 이거 scam 코인인데 왜 여기 포트폴리오에 왜 있냐 라고 한번 질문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 하나. 예. 그러니까 어쨌건 비트코인, 그리고 캐시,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호라이젠, 라이트코인, 스텔라 루멘, 엑스알피, 지캐시는 포트폴리오에서 아마 끝까지 끌고 갈 거예요. 아, 아마도, 아마, 아마라는 얘기를 붙이는다는 자체도 웃기다. 끝까지 아마 끌고 갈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비, 어, 바이낸스에서 선물, 선물을 열어서 여러 가지 코인을 지금 업데이트를 계속 시키고 있잖아요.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사라지지 않으면서 장래성이 있는 코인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추가를 시킨 거겠죠. 일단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엑스알피, 이오스, 라이트코인, 트론, 이더리움 클래식, 링크코인, 그리고 스텔라 루멘, 에이다, 그리고 모네로, 대시, 지캐시, 테조스. 한국에서는 다 삭제됐죠. 여기 나와 있는 것들. 모네로, 대시, 지캐시. 자, 이런 것들은 왜 여기 왜 들어가 있을까요? 그, 거기에는 다 이, 이유가 분명히 다 있다는 거지. 자, 이걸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플립사이드크립토. 제가 이제 계속 강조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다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다. 그리고 플립사이드 크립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의 점수나 건강도도 분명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실 수 있어요. 자, 열, 이 스물다섯 개나 되는 코인을 예전에 발표를 했었죠. 그리고 이거는 주기적으로 계속 건강도가 바뀌어요. 어, 여러분들 아마 아시겠지만, 자, 스물다섯 개의 코인 예전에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이거는 직접 플립사이드 크립토 닷컴에 들어가서 확인들을 각자 각자 해보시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플립사이드, 어, 크립토 여기 닷컴에 보시면은 rating이라고 하는데 거기를 눌러보시면 어떤 게 있냐, 스물다섯 개나 되는 코인들에 관해서 내가 확인할 수 있는 중간 지점에 이거 에프씨에이에스 이십오가 있고, 그, 밑, 그 밑에 보면 investor tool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그거거든요. 그냥 공짜거든요. 그러니까 그 코인에 관해서 자세히 분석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 홈페이지도 나와 있고 그 코인에 관해서. 그래서 가입을 플립사이드 크립토 닷컴에 뭐 이것저것 뭐 이메일을 주고 가입을 하면 되는데, 뭐 scam은 아니니까 어쨌든 이 사이트가.
그리고 중요한 건 에프씨에이에스를 누르시면 오백 개 정도 되는 코인이 여기 또 나와 있거든요. 거기 거를 이제 참고해 가지고 보시면 되고, 중요한 게, 자, 여기 보시면은 얘네가 마찬가지로 에프씨에이에스 점수를 매기죠. 어, 점수를 매기는데 S등급부터 A, B, C, F까지, 그리고 베이직은 육백오십 점에서 칠백오십 점 사이, 칠백사십구 점 사이, 여기가 딱 기준이야. 기준 밑에서 C나 F 받은 거는 지금 일을 되게 안 하고 있거나 시장에서 건강도 체크 면에서 되게 현저하게 되게 낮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코인은 사실 투자할 가능성이 없어. 그죠? 그러면 그렇게 따졌을 때 최소한 못해도 B등급 이상은 받아야 돼. 제가 봤을 때는 최소가 B고. 자, 그래서 어쨌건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보시면 오백 개가 되는 프로젝트들의 순위를 여기다가 올려놨어요. 건강도를 올려놨어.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다이가 궁금하다, 제로엑스가 궁금하다, 아니면 메이커가 궁금하다, 체인링크가 궁금하다, 디크리드가 궁금하다, 스테이트 네트워크가 궁금하다, 네오코인이 현재 상태가 궁금하다 하시면 그냥 클릭만 하시면 돼. 그러면 다 나와 있어. 그 정황 상태가. 그러니까 전문가 사칭하는 사람들 얘기, 그런 사람들 얘기 듣지 마시고 자꾸 물어보지 마시고 차라리 이런, 이런 큰 대기업하고 연관돼 있는 이 회사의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어, 결론 도출을 하시라는 거지. 어디다 괜히 돈 주시고 괜히 수수료 내고 괜히 사기꾼한테 당하지 마시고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Basic Attention Token을 만약에 클릭을 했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건강도 체크가 나와. 아, 예전에 삼월 달에는 예전에 뭐 삼월 달에는 삼월 십구일 날에는 뭐 어땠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일 년이 지나면서 건강도가 지금 어디까지 올라갔다 지금 내려갔다. 그러면서 코인에 관한 그 코인에 관한 스코어가 또 옆에 나와요. 팔백이 점. 팔백이 점이면 상당히 높이 나온 거예요. 음. 이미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검증이 끝난 코인이거든. 근데 객관적 데이터에 바로 분석이 나오잖아요. 자, 빅데이터 천 가지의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이 빅데이터가 결론 도출한 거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 관해서는 뭐 필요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클립, 어, 플립사이드 크립토 닷컴에 관한 거는 밑에다가 이제 댓글에다 링크를 걸어 두거나 아니면 뭐 더보기에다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이거를 한번 참고를 해보셔가지고 본인 스스로 분석을 해보세요. 찰리브라웅이라는 사람한테 자꾸 막 이런 거 코인 어때요? 뭐 아니면 뭐 일부 유튜버들한테 그 전문가 코스프레하는 유튜버들한테 자꾸 묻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코인을 파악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차트를 보시는 거예요. 차트를 먼저 보고 판별을 하는 게 아니라. 예. 그렇게 하시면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설상 불장이 온다, 폭락장이 오셔도 그 코인의 점수가 괜찮고 이 세타 스코어가 괜찮고 건강도가 괜찮고 성장성이 있고 포인트를 괜찮게 받았다면 결국 개, 저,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나쁘지 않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어, 얘네가 선정한 이십오 개 코인 안에 들어가 있으면 더더욱 좋죠. 코인 비중이 가장 많은 게 포트폴리오상에는 제일 좋다는 거. 이거를 이제 강조해서 끝으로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예. 절대 어디다가 쓸데없이 가입을 한다거나 추종을 한다거나 아무도 믿지 마시고 내 자신이 마지막에 분석을 해서 판단하세요. 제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예. 지금까지 찰리브라웅이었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끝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